오늘은 칠 전 사 선승제로 진행되는 사 강 첫날입니다. 사활을 건 두 선수의 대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스타리그 시즌삼 사 강 일 경기.
한 번에 양방향 견제.
아, 많이 흔들립니다.
아, 이거 앞에 들어가죠, 앞에.
네. 네. 아까 들어왔던 그 자리로.
네.
야, 공간을 기가
아, 계속 들어갑니다. 쉬지 않고 들어가요.
어, 네.
막히게 지금은 견제할 공간을 찾아내요.
지금 이 상황에서 뺄 수가 없습니다.
자, 추적미사일!
안쪽 일단 던졌고 그 뮤탈 뒤쪽으로 뺍니다만.
역대박!
아,
네, 마지막 뮤탈까지 그대로 녹이면서 체제
지지!
네.
전태양 먼저 잡아냅니다.
아, 이거 오히려
창의적인 전략, 메카닉에 대한 해석,
자, 주력!
뒤에!
아!
아! 육 킬, 한방 육 킬!
육혈!
아, 이거 좋지 못한 그림.
따라가고 있고요.
오, 뮤탈! 뮤탈 다 녹겠는데요!
오! 아, 이거 양쪽이 위험한 장면.
그럼!
위쪽으로 올라옵니다. 양쪽으로 끄럽!
그러는데, 그러는 가운데 흑구름까지!
위치 좋아요. 끄럽 위치
예.
자, 더 있죠, 더 있죠, 더 있죠, 더 있죠?
좋습니다.
네.
더 위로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일단 살못산 내줬습니다. 흑구름은 남아있습니다.
예, 네. 탱크 배치는 어쨌든 흑구름에 대비해서 널찍널찍하게 예전에 하던 대로 그냥 탱크 배치는 아주 잘해놨기 망정이지 얇아졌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지금 힘있게 밀어붙이는 거죠.
어, 이번에 밀어붙이고 크죠?
육에 치제.
체제. 아, 한지원 더 이상 길게 안 보내요.
결승 진출에 대한 욕망,
자, 아, 방향이 맞춰도 결국 만나나요?
아! 네, 경로가 전태양도 의식을 해서 간 건데 안 걸렸어요.
네.
아,
예.
자, 일단
나는
자,
달려서 위쪽으로, 달려서 위쪽으로, 달려서 위쪽으로, 달려서 위쪽으로.
자, 빨리 나와야죠, 건설 로봇.
네.
자, 건설로 뒤쪽으로 나오면서 일단 해병 뒤쪽으로 하나.
근데 아, 잡을 수 있나요?
오, 아, 나이스
어우.
아, 예.
컨트롤.
병력, 아,
아, 병력 늘어나는 거.
아, 이걸 보네요.
깔끔한데요, 예.
네.
아, 한지원의 움직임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벙커 버티고 있습니다.
벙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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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가.
아직까지 벙커 버티죠?
아, 수리가 잘 붙었어요. 수리가.
지금도 지금까지 좋아요.
수리가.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지금까지는 하지만 깨집니다.
네.
네, 오래 버텼습니다.
네.
예.
예, 진짜 오래 버텼어요.
들어왔는데 여기까지 와버렸잖아요.
그러니까요, 전태양의 발빠른
예.
번식지!
움직임이 번식지, 번식지를 깨네요.
어, 뮤탈 중학교 번식지!
네.
번식지까지 파괴!
아,
네,
있잖아요.
네.
스물셋, 스물넷, 스물여섯!
추가 병력 왔습니다.
뒤에, 뒤에 또 왔어, 뒤에 또 왔어요!
뒤에 뮤탈리스크가
아, 뮤탈!
뮤탈밖에 안 남았어요.
힘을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아.
아, 맹독충 그냥 체제!
예.
전태양!
견제, 끈기, 스피드, 인내.
가장 메카닉전에서 아, 잘하는 운영 중에 하나거든요. 힘있게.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주도권을 잡았으니까요.
네. 자, 탱크, 탱크, 탱크
그렇죠.
어, 이렇게
끌어주고, 예, 탱크 끌어주고 남은 거는 토르밖에는 없는 상황입니다.
이거 그냥 쭉 밀립니다. 한지원이 이런 상황 됐을 때 진 걸 못 봤어요.
예, 토르가 버티는 것도 지금은
못 해왔죠?
한계가 있죠. 한계가 있죠.
예, 탱크가 옆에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안 돼요. 나머지 토르까지.
네, 완전히 찍어 누를 거야 라는
네.
오, 살모사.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살모사에 대한 바이킹이 살모사 대비 되게 잘했어요.
와. 근데 진짜 터프하게 들어가네요.
네,
네.
네.
근데 힘으로 그냥 어차피 네가 막을 테면 막아봐라 하고 그냥 그냥 막 들어옵니다.
네.
자, 뒤에 있는 병력들까지 더 쏟아붓고 있습니다만.
근데 너무, 아, 근데 너무, 네.
탱크, 탱크 배치 보세요. 탱크 배치가 눈앞에 보이는 사령부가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자, 공성전차 풀었을 때,
그렇죠.
네.
예, 여러 번, 예, 여러 번, 여러 번 때리다 보면은 결국 한 번은 세게 걸리겠지라는 저게
잘 바꿔주고 있습니다.
이 장면인데 이 병력이 좀 커요.
돌아가야 돼요. 예, 아홉 시가 일단은 돌아가면서 상대가 들이받아주기를 바라야 되는데, 예, 근데 결국 이런 식으로 막 아, 방아쇠로 퍼붓는 거에 온몸이 젖었습니다, 이제는.
네, 여기 지켜야 되고요. 네.
아, 이쪽 지역을 병력들이 그냥 계속 쏟아붓는데 또다시 양쪽입니다.
예, 자, 양쪽으로 한 번 더.
또다시 양쪽. 전차로 지금 끈질기게 버티고 있는 모습들.
네, 바퀴가 다 죽어도 전차만 줄여주면 됩니다.
네.
네, 그런 거죠.
아하.
아.
아,
마지막 변수였거든요.
네.
야, 그게 마침, 아, 시대
아, 제재. 아홉 시 노출 이후로는 미련을 가지 않았습니다.
이번 시즌 꼭 우승하겠다.
줄어요. 울트라 숫자
하나,
메카닉의
죽어요.
둘, 셋, 울트라가 부족해요.
환영, 메카닉의 환영이죠.
울트라가 부족합니다.
아, 뒤쪽으로 물러나갑니다.
네, 이 상태에서 한번
중앙에서 일단 아래쪽,
자, 끌어먹어야죠.
붙겠는데요.
아, 전망에 전망.
아, 네.
점막이 없어요.
네, 여왕은 벗어날 수 없죠. 정미사일.
자,
자, 여왕이 전망 밖이에요.
추정미사, 어, 뭉쳐있어요. 뭉쳐있어요.
아, 여왕 사망.
아, 아래쪽 병력들 데미지 좀 큰데요.
뒤쪽에 토르 보세요.
아, 울트라 다 녹습니다.
뒤쪽에 토르. 토르 두 줄, 토르 두 줄, 토르 두 줄.
아, 내려오는 토르가 있기 전부터 다 날아갔어요.
아, 쓰러질 수 있기 때문에.
네, 일단 저 조합을 깨라. 자, 지금 가네요.
일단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자,
내려가죠.
자, 살모산 없죠?
예, 살모사 없고 앞쪽에 포탑 때문에 지금은 예, 공격이 좀 약간 빗나간다는 게 되게 변수이긴 하거든요.
오, 추정미사 위치가,
네, 어느덧 저그는 백팔십,
네,
네.
백육십, 백오십,
줄었죠.
테란 병력,
더 줄어요. 테란 안 줄어요.
백사십, 테라 안 좋아요.
테란 인구수 이백!
테란 안
테란
테라 인구
죽어요.
인구수가 안 좋습니다.
또 하네요.
아,
왕창!
네.
인구 사전 내려가나요?
자, 마지막
자, 얘는 자, 납치!
내려가는 선택.
전투! 마지막
아래쪽 공수전차.
자, 밤까마귀 추적 미사일 있죠?
전투입니다.
국지방어기 있죠?
자, 추적 미사일로 쫓아내면서 어, 무리군주, 무리군주,
일단 붉은 붉은 빛 있나요?
자, 무리군주가
무리군주, 무리군주, 무리군주,
아, 늦어요.
자, 감염증이 빨리 와야죠.
아, 무리군주.
감염증이 빨리 와야 되는데요.
무리군주 셋 남았어요. 무리군주 둘,
뒤쪽으로 깊게 올라왔죠. 깊게 올라왔어요.
자, 마지막 교전!
하나, 하나. 무리군주가 없으면은 무리군주 없어요.
바이킹 많아요. 바이킹 많아요.
저 진균이, 진균이 많이 안 들어가요.
무리군주.
진균이 안 보입니다.
예,
진균이 안 보여요.
아, 바이킹 남아있어요.
자, 아, 위에 바이킹이 눈에 안 보이던 바이킹이 너무 많습니다. 타락기도 혹지방하기 때문에.
다 줄었죠. 병력 다 줄었습니다. 감염증 뒤늦게 왔습니다만 싸울 병력들이 눈에 띄지 않네요.
네,
감염, 자,
빙결 있나요?
고
마법유닛!
자, 일단
진균,
마법유닛
죽었어요.
진균, 진균은 잘 들어갔는데요.
진규는 폭탄으로 너무 잘 들어갔습니다.
굉장히
감염된
자, 감염된 테란까지!
추적미사일이 세 방이에요.
테란, 감염된 테란,
이제 가면
자, 감염된 테란이
근데 뒤쪽에 탱크! 뒤, 뒤쪽에 탱크 아직까지 살아남아 있고요.
탱크 있어요, 탱크 있어요, 탱크 있어요.
탱크 있고 바이킹 숫자가 바이킹이 결국 앞에서
네, 바이킹의 에너지도 바이킹이 버티네요. 바이킹이 버티네요.
아, 바이킹이 버텨냅니다.
아, 바이킹 버티고 탱크!
바이킹 돌격 모두가 버텨냅니다.
아!
야,
자, 전차만 있죠.
나가요. 전차 바깥쪽, 전차
자, 기갑병이 없죠.
전차가
바깥쪽.
기갑병 없죠.
기갑병이 뒤쪽에 전차 둘 있는데 저, 전차 둘은 지켜야 됩니다.
기갑병 늦게 갔어요. 네,
이번 한지원 좋아요.
지금
자, 전차만
이번 한지원 선수 좋습니다.
자, 병력 많아요.
있으면 충분히 뚫어, 뚫어내요.
전차만, 전차만. 자, 전차 셋.
자, 전차, 아이, 전차!
있어요. 아, 오,
아, 지상병력으로
오,
알았어요.
아,
알았네요.
이마 아랍이 터졌어요.
발견했습니다. 아, 이거는 완전히 사이다죠, 사이다.
네, 한산이 올라오네요.
예. 네.
근데 왜 어디다 줘요?
자, 전차!
자, 전차!
어, 전차!
전차를 끌어야 전차!
전차 끼고!
전차!
전차를 끌어야 되는데요.
전차 삼각지대!
전차 옆쪽 전차!
네, 전차 세 개밖에 없어요.
전차 세 개밖에 없습니다.
뒤전차!
자, 잡았고요,
우!
한지원이!
잡았고요.
우!
한지원이 밀었어요.
우! 아래쪽 전차
자, 안지원 밀어내,
한지원이
하나 더!
밀어내요.
이겼습니다.
밀어냈어요, 안지원!
한지원이 이겼습니다.
마지막 병력, 마지막 병력 내려옵니다, 내려옵니다!
결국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런 마음 체제!
어, 체제! 한지원!
오랜 기다림의 노력에 대한 결실.
자,
킬 더 잡을 수 있어요.
오!
구 킬.
오!
오!
자, 십이 킬.
아, 살아났어요.
어!
야,
야!
네.
아, 이게 제대로 예, 뭔가
여왕, 여왕 죽었네요. 네. 어, 일벌레.
아, 이건 또다시!
일벌레까지
야, 이거 전태양 칠 세트 바라보면서 아주 깊이 찔러주는데요.
네.
완전히 견제를 아파서 깨졌고요.
자, 흑구름 하나 뿌렸습니다. 아래쪽 다가오고 있습니다. 한지원.
네, 부화장이 깨졌으면 압살해야 되는데, 밴시.
네, 벤시 탱크가 양 끝단에 너무 넓게
가, 그전에 본인의 병력들이 날아가요.
아, 거기다 밴시 컨트롤 나오죠.
퍼져 있습니다. 네,
아, 내려오는 병력들 그대로
아, 밀려버리네요.
아, 못 밀었어요.
뒤쪽으로. 뒤쪽으로 벤시 남아있습니다.
네, 예, 아래쪽에 탱크가 다섯 개
입니다. 여왕밖에 없어요, 이제는.
아, 체제!
체제.
전태양 동점.
모든 게이머의 오랜 꿈.
태양.
그렇죠.
아, 이번 건 데미지가 좀 많죠?
일벌레는 아래쪽에서 되게 학살할 수
와,
어우,
있거든요.
십팔 킬!
어우, 못 들어가네요.
자, 십구 킬.
다시,
네.
오,
오!
어우, 그런데, 아, 이게,
어, 어디 어디 가나요?
한지원!
어디 가나요?
아, 한지원,
어디 가나요, 한지원?
오, 한지원! 한지원!
한지원 완전히 잘못 실수, 완전 실수.
왜, 왜, 왜?
아니, 어디 가나요, 한지원?
왜? 왜?
아, 이거 나가는, 이거는 한지원.
아, 이거나.
자, 살모사 아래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아, 요것도 히드라가, 히드라가 너무 앞서 있는 거 아닌가 싶은데요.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병력들.
네, 그런 거 그래도 네, 전차가 많이 없죠, 이쪽에.
뒤쪽에 대기하는 병력들도 좋아요. 자, 위쪽으로 더 아직 올라가는 선택은 하지 않았고요.
예, 이쪽은, 예, 앞, 싸워야
자, 그런데 일단 추적 미사일
자, 추적
되거든요.
너무 가운데, 너무
미사일, 추적 미사일,
추적
가운데.
추적 미사일에
미사일!
오!
들어가고요.
자, 전차!
잠시만 밀었고요.
자, 사료부 깨야죠.
네, 사령부!
깼습니다.
예, 바로 깼어요.
네, 근데 점막이 이쪽에,
들어갔습니다.
내려가는데요.
점막이 이쪽에 없어서.
점막 없는 상황에서 다수의
아, 요게, 요게 악수가 될 수 있어요. 악수가 될 수 있어요.
에,
추적 미사일.
이게 되게 악수가 될 수 있어요. 밴시가 있기 때문에 밴시가 좀 무방비거든요.
자, 아래쪽 내려가는데요. 다시 한번 살모사 납치
자, 계속.
네, 아, 다시 한 번 더, 더, 더 토르가 안 나와요, 이제는.
있어요. 추적
네.
자, 추적 미사일!
미사일. 이것으로 힘을 못 쓰면
자, 믿을 건 추적 미사일 대박뿐인데요!
아래쪽 일단 파괴.
아!
네, 완벽하게 이겨야 돼요. 테란은 완벽하게 이겨야 됩니다.
그러는 가운데 자원 하나도 먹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있어요. 자, 일단 뒤쪽에
저그가, 네, 토르가 부족해요. 부족합니다.
아, 토르가
부족해요.
돌격 모드로 돌격 모드로 내렸습니다.
남아있는 자원 한지원이 많죠.
네, 한 전차를 세이브하면서 만약에 저 병력을
자, 저 전차!
일단 하나, 하나,
이게 마지막 전차일 수 있거든요.
자, 병력을
전태양!
일단 둘, 셋, 마지막 남치.
아, 저 전차가 제일 중요한 건데요.
아,
이거 말하면 열두 시를 지켜낼 수 있을 만한 힘이 더 줍니다.
네, 살모사 위치, 흑구름이나 납치로 들어가야죠.
포탄도 많지 않기 때문에 자, 결승전으로 갈 수
헛구름
흑구름!
있는 마지막 대결이 될 수 있습니다.
자, 테란도 자리는 좋은데요.
예, 추적 미사일까지 뒤쪽으로 요거를 막아야.
살모사는 일단 걷어냈고 살모사는
자, 추적 미사일이 발사가 되나요?
나갔죠.
아, 추적 미사일.
발사를 됐어요.
일단 달려와요, 달려와요.
건물이라도 와야죠, 전태양.
자, 자리는 일단은 사령부를 가지고 자리는 되게 좋아요, 테란이.
자, 밤까마귀에요.
예, 자리는 너무 좋아요.
있어요. 추적 미사일, 추적 미사일.
자, 이드라, 이드라, 이드라,
미사일!
어, 뒤에 뺐죠, 뺐죠.
이드라, 이드라, 이드라!
어, 들어갔어.
미사일!
데빌 일단 들어갔어요. 그게 어우,
이만큼의 가스 자원은 안 나온다라는 이야기가 진짜 예,
절대 안 나와요. 네, 이거 들이받으면 여왕이랑 저글링밖에 안 나옵니다.
일단 묶었어요.
안 나와요.
아!
파이팅!
묶었어요, 묶었어요.
파이팅!
바이킹 일단 다수 묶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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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네, 거예요.
여왕,
끌어내는 거.
추적 미사일!
여왕 위험해요.
여왕은 뭐, 여왕이, 여왕이!
여왕에게
네, 일단 여왕이 맞아주고, 여왕이 맞아주고, 밤까마귀 정리!
야, 추적 미사일! 추적 미사일! 여기 좁은 구역이 너무 좁아요. 너무 좁아요.
지금 밤까마귀가 변수될 수 있는데 그게 묶여요. 밤까마귀도.
자, 예, 그리고 나서 자, 이렇게 되면 밀었어요.
네, 밤까마귀 잘 줄였습니다.
어우, 제대
제재!
한지원이 합니다. 한지원.
아, 마지막에.
어, 우선 오 세트 같은 경우는 제가 유리했었는데 좀 긴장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좀 안일한 판단을 좀 많이 해가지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마지막까지 해보자는 생각으로 했는데 이제 딱 이기고 나니까 신형이랑 한 오 세트 생각나서 더 기분 좋았어요.
네.